여러분 안녕하세요. 낭만옷장이 테일러 찰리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맞춤 정장은 어, 브라운 three piece 수트입니다. 평소에 멋내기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특별한 수트를 찾는데 뭔가 과하지 않는 어떤 그런 점잖은 느낌의 어떤 로맨틱한 감성을 갖고 싶으신 분들이 선택하기에 굉장히 좋은 그런 다크 브라운 수트인데요. 일단 발렌테라고 하는 국내 원단으로 제작된 정장입니다. 여러분들께도 소개시켜드렸지만 어, 국내 원단 중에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가장 가성비가 훌륭한 정장인데요. 일단 원단을 선택할 때도 이렇게 약간 solid한 것보다는 버드아이식의 이렇게 재직이 들어간 옷을 입게 되면은 훨씬 더 매력적이거든요. 그래서 이분께서 색상을 브라운을 찾으셨지만 뭔가 밝기에 대한 부분은 밝게 할 게 아니기 때문에 원단의 재질감이 있는 이 원단을 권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그 정장 브라운 색상을 특히나 선택을 하실 때 알고 계셔야 되는 거는 원단의 어, 칼라가 약간 채도가 좀 높은 걸 먼저 선택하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옷이라는 게 밝, 이 명도가 굉장히 밝은 것도 분명 좋기는 한데 지금처럼 날씨가 추운 계절이나 어, 약간 뭔가 찬바람이 부는 그런 계절에는 색상의 깊이에 따라서도 분위기 자체가 어떤 무게감이라든지 어떤 세련된 그런 어떤 눈에 보이는 시각적인 요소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선택을 하실 때는 어, 조금 어두운 쪽의 색상을 먼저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브라운 색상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겠지만 뭔가 이제 separate라고 하는 콤비식으로 옷을 입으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정장을 한 벌로 이렇게 맞춤을 하시더라도 어, 디자인적인 요소와 단추나 이런 부자재를 조금 더 캐주얼하게 평소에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테일러와 함께 의논해서 맞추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 단추 요소가 단추만 보면 좀 캐주얼하게 보일 수 있어서 어 이게 예복용으로 사용했을 때도 괜찮을까라는 고민을 할 수 있겠지만 전혀 이 단추 하나 때문에 뭔가 옷에 대한 무게감이 좀 없어진다거나 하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편하게 브라운 색상을 선택을 하실 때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어떤 감각적인 요소를 조금 더 넣어서 캐주얼과 범용성을 생각하시면서 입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이 정장 또한 톰포드 디자인으로 완성된 수트인데요. 어, 톰포드 디자인 자체가 요즘 그 블로그나 유튜브를 통해서 제가 이렇게 간혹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어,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정말 반응을 해주시더라고요. 어, 근데 여러분들께서 톰포드 디자인 선택을 하실 때 반드시 알아야 될 건 이 라펠이 고객님의 그 얼굴이라든지 체형에 맞는 이미지를 그려지는 건지를 생각하시고 선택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물론 이거는 어, 감각적인 테일러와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서 옷을 만드는 부분에 있어서 같이 설정을 하면 되는데 무조건 톰포드라는 부분 때문에 그걸 찾는 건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혹시 여러분들께서 좀 궁금하셔서 좀 문의하실 게 있다라면은 저한테 댓글 언제든지 남겨주세요. 제가 편하게 어, 여러분들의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이 맞춤 정장 리뷰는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괜찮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